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요, 이 샤인머스켓 삼 년 차고요.
네.
어, 태어나서 농사는 처음 짓는 거예요.
근데 나무들이 너무 건강해요, 지금.
예, 나무는 너무 잘 키워가지고 남들이 포도농사 짓지 말고 나무 키우러 댕기래요, 나한테.
<laughs>
처음 첫 해도 제가 나무를 심어 놨는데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해놓으니까 뭐를 줘야 되는 건지, 또 늦게 심었어요. 제가 막차를 탔거든요. 오월 십사일 날 심었을 때 딴 사람들은 벌써 이만큼 올라가 가지고 꺾어서 한 일 미터 정도 간 상태에서 저는 요만한 포토목을 심었거든요. 근데 안 커서 남들이 이 집 포도나무는 이미테이션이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포도밭에 많이 쫓아다녔거든요. 뭐 줬나 뭐 줬나 하고 쫓아다녔는데 처음에 나무가 어리니까 오백 그램씩 계속 줬어요. 주다가 이제 나무가 좀 크고부터는 이 밭에 천백 평인데 일 킬로그램씩 계속 줬더니 나보다도 먼저 심어서 이만큼 내 심을 때 이만큼 꺾은 사람들보다 지금 나무도 더 좋고 포도도 더 좋아요. 딴 사람들 알이 우리 반도 안 되지. 그리고 이걸 생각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작년부터 이제 그 감사비료부터 시작해서 저는 그 매뉴얼대로 그냥 매뉴얼대로만 계속 하니까 뭐 힘든 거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 단 힘들다면은 일이 힘들지 이 가정이 힘든 거는 하나도 없어요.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 엽면 시비하고, 근데 포도는 이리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엽면 시비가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땅으로 주시는 건 언제로 끝나셨어요?
칠월 이십일일 이후로는 물만 줬어요.
아, 그냥 맹물만?
맹물만.
그런데도 알이 이렇게 클 수가 있어요. 그쵸? 송이를 한번 반 갈라볼까요?
이렇게가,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네.
물이 줄줄 흘러요.
알이 꽉 찼어요.
우리는 빈 적이 없어요, 처음부터.
예, 여기 당도계 있어요.
처음부터 속이 비질 않고 계속 꽉, 속이 꽉 차가 있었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넘을 거예요.
지금 이십, 이십 점 사예요.
예.
우와.
지베림 처리를 유월 오일 날 했거든요.
그럼 오늘이
그래가지고 저기 이달 이십 일 되면요, 지베림 백오 일 되는 날이에요.
요거 하나 먹어볼게요. 어, 식감도 좋고 정말 달아요.
이거 딱딱하잖아요.
네.
색깔도 잘 났고 딱딱한데 아직 내가 그런데 내, 내 만족이 안 돼가지고 못 따요.
네. 아, 품질 관련 직원분이
예. 그 딴 데 밭에 다니면서 많이 따먹어 봤는데 달기는 완전히 다 익은 거, 달기는 달지만은 향이 있는 포도는
예. 예. 그죠. 대체적, 대체적으로 향들이 없어요.
아니 달기만 달고 향이 있는 포도인지 그런 것도 몰라, 모르나 보더라고.
향들이.
근데 머스켓인데 향이 없고 달긴 다른데 향이 없었는데 이렇게 향 있는 포도는 처음 먹어본다고 포도 딸 때 포도 사러 온대요.
<laughs> 그러니까 다기화학 제품으로 키우면 과일 본연의 향이 참 잘 구현이 되는 것 같아요.
향은
근데 사장님 탄저도 없고 알들이 대체적으로 깨끗하네요.
예, 깨끗하고 또 보면은 여기가 알이 여기가 크면은 여기가 대부분 좀 내려오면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쪽 끝에 부분 알이 좀 잘거든요.
어, 네.
거의 그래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알이 틀려요, 크기가.
근데 지금 사이즈가 같은데요?
근데 우리는 여기나 여기나 사이즈가 똑같아요.
예. 예.
보통 보면 여기는 알이 크고 여기 내려올수록 알이 잘더라고, 딴 집에 가보면. 근데 우리는 여기 알이나 여기 알이나 알이 사이즈가 거의 똑같지요.
음, 네. 다음 주 되면 정말 멋있는 포도 기대돼요.
예, 이제 다음 주 되면 엄청 달 거예요. 그쵸?